자, 오늘은 Lego basketball game 만들었는데 이렇게 tilt 해가지고 뜨거. 이렇게 해서 슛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이거 이게 이렇게 tilt하고 이렇게 잘 빼지는데 조심해서 들어야 된다. 그래. 이게 basketball 하는 거고 이게 벽이 있는 이유가 이게 공이 이렇게 할 때 가끔씩 옆으로 tilt해서 나가서 벽을 했는데 이것도 storage가 있는데 이게 슬라이드 하니까 다시 돌아오고 이쪽에 조그만 벽이 있는데 그래서 옆에서 막 안 날아가서 딱 one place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 공이 이쪽에 stuck 될 수 있어서 launcher 한번 이렇게 해서. 근데 가끔씩 이렇게 너무 세게 해서 뒤에 이게 좀 이거 잘 봐, 이거 잠깐만. 뭐 좀 조금씩 조금씩 tilt 되잖아. 그러다가 이렇게 knockout 되면 마이너스 5 포인트 돼. But 그 대신 every 저거 direct 박스하고 히트되면 그게 3포인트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2포인트. 그리고 다시 넣으려면 이렇게 해서 다시 오픈해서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튀어나오면 그 next time 더 easy로 하게 이렇게 해서 catapult는 이렇게 move할 수 있고 이제 딱 이쪽에 착 좋고 이렇게 하고 이 맛이 있고.